50여 년 전만 해도 주변에서 당뇨 환자를 거의 볼 수 없었다. 통계에도 잘 나타난다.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는 당뇨 천국이라는 오명이 붙었다. 전 국민의 10%가 넘는 600만여 명이 당뇨 환자다. 그뿐인가? 당뇨 합병증 사망자가 전 세계 압도적 1위다. 이런 비극적인 상황이 된 사실에 대하여 의사들은 진실을 모르거나 애써 숨기고 있다. 암묵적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의 생활습관이 나빠 그런 듯 적게 먹어라, 운동하라며 진실을 호도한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것은 사기이며 속임수다. 과식과 운동 부족은 당뇨의 원인 맞다. 그러나 당뇨 환자가 많고 사망자가 세계 1위인 실제 이유는 과식과 운동 부족이 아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느 나라보다 운동 많이 하고 식단 관리하는 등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다. 다른 나라보다 당뇨가 유독 많을 이유가 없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만 유독 당뇨 환자가 많은 실제 이유는 무엇일까? 당뇨 확진자가 많은 이유는 건강한 사람을 당뇨로 판정한 결과다. 당뇨 확진자 600만 명 중 500만 명은 당뇨가 아니다. 500만 명은 췌장이 정상이다. 단지 혈당이 높다는 이유로 당뇨로 판정한 결과 당뇨 천국이 된 것이다. 그런 건강한 사람에게 소화불량제를 처방하여 소화불량을 만든다. 최선을 다해 소화를 시키고 있는 소화기 장기들이 어떻게 되겠는가? 소화가 안 되면 왜 또 소화제를 처방하는가? 상식적으로 소화불량제를 처방을 거두는 것이 맞지 않는가? 또 혈당을 낮춘다며 소화기 장기들이 사력을 다해 만든 당을 강제로 배출시킨다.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온다며 당뇨 판정을 하고는 애써 소화하여 만든 당을 약으로 강제 배출시킨다. 얼마나 이율배반적인 처방인가? 당을 강제 배출시키면 저혈당으로 뇌를 비롯한 각 장기들의 기능이 떨어져 체력이 고갈된다. 어디 그뿐인가? 당 분비를 억제한다며 정상적으로 당을 분비하는 간 기능을 약화시킨다. 몸에서 필요한 양의 당을 분비하지 못하는 간에는 당이 쌓인다. 그로 인해 간 기능이 저하되어 피로, 전신쇠약, 가스 발생, 위장장애, 설사, 두통, 심부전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게 높아진다. 사망할 수 있다. 그래도 몸이 워낙 건강한 사람은 약에 굴복하지 않아 소화가 잘 되는 등 정상적인 소화 기능을 다한다. 그러면 약이 안 맞는다며 정상으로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세포를 자극하여 과도한 인슐린을 뽑아낸다. 건강했던 췌장은 탈진하여 기능이 점차 떨어지고 탈진한 췌장은 기력을 잃고 결국 진짜 당뇨가 된다. 진짜 당뇨가 되면 인슐린을 꽂고 살지만 합병증을 막을 수 없어 결국 당뇨 합병증으로 사망한다. 이것이 우리나라 당뇨 합병증 사망률 세계 1위가 된 이유다. 당뇨가 아닌 2형 당뇨를 당뇨로 분류하며 재미를 톡톡히 본 병원과 의사들의 욕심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에너지 소비 균형이 깨져 일시 혈당이 높은 사람을 전단계 당뇨라는 이름을 붙여 불안과 공포감을 심어준다. 이들에게는 예방 차원이라며 역시 약을 처방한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당뇨약을 복용하면 장기 기능이 떨어져 결국 합병증으로 사망한다. 의사들은 당뇨를 소리 없는 질병이라며 조기 발견을 강조한다. 우리나라 당뇨 발견 검사 시스템만큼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나다. 그에 더하여 전단계 당뇨라는 희한한 이름까지 붙여 당뇨 환자를 만든다. 당뇨 아닌 사람을 당뇨로 분류하여 당뇨약 처방을 한 결과 우리나라가 당뇨 천국이 된 것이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 건강한 사람을 당뇨라며 예방한다며 약 처방을 한 결과가 무엇이냐 하는 것이다. 당뇨 합병증 세계 1위를 만들지 않았는가? 정말 안타까운 것은 건강한 사람들이 받아서는 안 되는 약을 처방받으며 조기 발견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건강한 사람들을 당뇨라는 병명을 붙여 약을 처방함으로 사망하게 만들까? 병원과 의사들의 탐욕의 끝은 어디까지인가?